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에돔으로 지나가려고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막아섰던 에돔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친근감이 있는 그런 태도로 권면을 하였습니다. 14절에 보니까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이렇게 썼습니다. 형제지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거죠. 그렇다면 형제이기 때문에 권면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가 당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것을 말합니다. 애굽에서 오랜 세월 동안 있으면서 우리가 노예로 살았던 그 고통, 괴로움 것을 당신이 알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이제 호소와 비슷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에돔 왕에게 친근감 있게 그리고 호소력 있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까지도 이야기했습니다. 학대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괴롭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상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를 불쾌하게 하고 심지어는 쓸모없는 존재가 되게 하였다, 가치 없는 존재가 되게 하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까지 되었고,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당하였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였기 때문에 지금 지쳐있다. 그러니 그냥 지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고 있는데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에돔의 모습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된 것은 하나님이 천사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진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다 왔다 이겁니다. 가데스까지 다 와 있고 이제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좀 허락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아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고 했죠. 어떤 것도 손대지 아니하고 그냥 큰 길로 갈 거니까 아무 피해 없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그렇게 애굽인을 쳤지만 당신이 우리를 거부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그냥 수긍해주고 우리를 받아주면 아무 일 없이 지나갈 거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아무 일 없을 것이다. 이제 안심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돔 왕이 대답합니다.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그냥 순수히 지나갈 리가 없다라고 믿지 못한 거죠. 형제라고까지 이야기하면서 친근감 있게 다가섰고 하나님이 우리를 학대하셨고 고통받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남이 고통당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사실은 그런 의미입니다. 나도 이런 어려움을 당하였는데 왜 내가 형제에게 어려움을 당하게 하겠느냐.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나도 이런 고난을 당하였고 내가 이렇게 괴롭힘을 당했는데 내가 왜 다른 사람을, 당신들을, 나의 형제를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하겠느냐. 나는 절대 그런 일을 우리는 그런 일을 할 사람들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고 있는데 에돔 왕은 아주 단칼에, 단숨에 생각할 것도 없이 지나가지 못한다. 칼을 들고 막아섰습니다. 내가 너희를 대적할까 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그러나 그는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 강한 손으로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허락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죠. 칠려면 쳐라. 우리를 치고 넘어가든지 아니면 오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 입장에서는 형제라고 말했는데 칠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그들에게서 돌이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돔 왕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하고 있는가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에서의 후손이죠. 그러므로 정말 형제 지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토에 진입하는 것을 허락하지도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물값을 내겠다, 물을 마시면 물값이라도 내겠다라고 말했지만 제안을 즉시 거절하면서 강력한 군사적 대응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협상을 하고 싶었지만 협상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렇게 많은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서 거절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에돔 왕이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함께 더불어 살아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 2장에 형제 국가인 그들과 전쟁을 금지하셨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광야에서 그들은 오랜 방랑의 여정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지나가면 쉬운데 거절을 당했기 때문에요. 오랜 방랑을 해야만 했습니다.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허락하면 어쩌면 좀 더 안정적인 여정이 되었을 것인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했습니다. 그 전에 므리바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즉시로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와 아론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에게 화를 냈던 모습들로 인하여서 너희도 가나안 땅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예정되어져 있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들의 반응에 따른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순탄한 훈련 가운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지 모르는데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의 모습들은 하나님께 순전하게 순종하지 못했던 모습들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순종하지 못했던 백성들, 심지어 모세와 아론까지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과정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연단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못하였던 것들, 이런 모습들은 어쩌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종종 당하는 또 겪게 되는 경험이기도 합니다. 호의를 베풀어 줘야 될 형제에게 호의를 베풀기는커녕 지나가지도 못하게 하였던 에돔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악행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싸움을 걸 수 없는 상대였기 때문에, 싸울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건드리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좀 혹독한 고통을, 괴로움을 앎에도 불구하고 허락하지 않았던 모습이 있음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최후 심판대에서 양과 염소를 가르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양과 염소를 가르시겠다라고 하셨을 때의 기준은 믿음과 행위입니다. 굶주린 자, 목마른 자, 나그네 된 자, 병든 자들을 어떻게 대하였느냐라고 하는 태도로 양과 염소를 구분하겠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관심 역시 또한 그렇습니다. 주변에 어떤 사람들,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느냐가 하나님이 보시는 관심이십니다. 그들에게 나는 어떤 나눔을 가지고 관심을 기울이고 살았는가, 그것을 주님이 보십니다. 우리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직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섬기고 나누는 삶을 실제 우리의 몸으로 행동해야 되겠습니다. 사람에게 인색한 것은 사람에게만 인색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도 인색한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구원도 없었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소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함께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만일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였을 때 외면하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양과 염소의 비유처럼 최후의 심판날에 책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받은 것으로 인하여 기뻐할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것을 어떻게 가지고 사용하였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더 많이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을 어떻게 함께 나누는 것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에돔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더 가지려고 하기보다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기보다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이든 함께 공유할 수 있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라면 함께 나누는 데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십니다. 그 계획하심으로 살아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주어져 있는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을 그렇다고 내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물론 그것으로 인하여서 연단받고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참 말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의 고통이 그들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 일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로 나오게 되는데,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때 그 마음을 놓치지 아니하고 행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